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약초피디아 곽준수 교수입니다. 오늘도 식재와 약재의 네 가지 성질, 즉 사성 이야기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조류 세 종류죠. 어류, 물고기 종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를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조류인데요. 여기에도 역시 온성, 평성, 양성, 한성의 세 종류들을 분류를 해놓았습니다. 자, 눈에 띄는 게 있죠. 닭고기, 오리고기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닭고기는 온성의 음식으로 분류를 하고 오리고기는 평성의 음식으로 분류를 하는데, 오리는 평성이면서도 약간 시원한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들오리, 야생오리죠. 이런 것들은 시원한 성질로 분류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고혈압 환자의 경우에 닭고기를 먹느냐 오리고기를 먹느냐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이 고혈압 환자가 열성 고혈압이 있다면 닭고기는 어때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리고기를 먹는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열성 고혈압 환자들의 경우에 닭고기는 돈을 싸서 주면서 먹으라해도 피해야 되고, 오리고기는 내 돈을 주고라도 사 먹으라고 하는 얘기가 생겼을 겁니다. 대단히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참새고기 참 맛이 있죠. 지금은 많이 사라진 음식입니다만 참새고기를 예전에 시골에서 많이들 즐겼습니다. 아주 맛있는 이 참새고기를 그런데 딸에게는 먹이지를 않았죠. 왜 그랬어요? 딸들이 참새고기를 먹으면 시집을 가서 그릇을 깬다. 이거 황당하지 않습니까? 과연 그럴까요? 자, 참새고기 어떻습니까? 굉장히 따뜻한 성질이면서 동시에 공격적인 양적인 기운이 굉장히 많은 음식이라고 분류를 했었습니다. 이런 양적 기운이 많은 참새고기를 많이 먹게 되면은 조신하고 얌전해야 될 딸이 어때요? 양적인 기운이 강해져서 괄괄해진다는 거죠. 말괄량이가 돼서 시집을 가서 그릇을 깰 수도 있다. 그래서 시부모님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없다. 이런 의미에서 경계를 했던 그런 풍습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정말 어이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음식 한 가지를 가지고도 정말 철저하게 음식을 가리고 체질을 가리고 음양을 따졌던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그런 한 모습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 표를 한번 볼까요? 이번엔 물고기 종류입니다. 온성, 평성, 양성, 한성 분류를 정확하게 해놨죠. 자, 여기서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미꾸라지, 붕어, 잉어 다 보면 평성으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볼 수 있는 미꾸라지나 또는 붕어, 잉어들은 평하면서도 약간 온성으로 기울어져 있는 그런 식품이라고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산후에 보통 잉어를 다려 먹은다든지 또는 가물치를 다려 먹는 그런 풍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산후에 산모에게 보양을 시킨다고 해서 붕어를 다려 먹는 게 좋을까요? 가물치를 다려 먹는 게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붕어는 분명히 평성이면서도 약간 따뜻한 기운으로 기울어진 음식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가물치는 어때요? 찬 음식이에요. 만약에 이 산모가 산욕열이 있다거나 체질 자체가 열성이어서 문제가 있는 그런 산모라면은 붕어를 다려 먹이는 것이 결코 이롭지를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가물치를 먹여야 되죠. 그런데 흔히들 가물치를 다려 먹는 그 산모들의 경우에 보양을 한다고 해서 몸을 좋게 한다고 해서 가물치를 아무 생각 없이 다려 먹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출산 후에 온 몸이 차고 손발이 특히 차가워지면서 몸을 가눌 수 없는 그런 산모에게 가물치를 다려 먹인다면 오히려 몸을 더 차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단순하게 다려 먹는 물고기 한 마리에도 우리 몸을 이롭게 할 수도 있고 해롭게 할 수도 있는 이런 중요한 이치가 사성 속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한 번쯤 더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식재와 약재의 네 가지 성질, 즉 사성 중에서 조류와 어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사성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약재류의 사성에 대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가 크시죠? 특히 약재류의 사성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한 약초피디아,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댓글 달기를 통해서 적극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성원을 해주신 많은 구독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